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. 어, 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칠월에는 조금 뭔가 변동이나 이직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겠네요. 그런데, 음, 지금 만약에 이 자리를 옮, 이 자리에 옮겨서 어쩔 수 없는 그런 변동이 될 수도 있겠고요. 약간 예측하지 못한. 어, 경제적인 수입 부분에서는 칠월 달에는 이 번 분들은 조금 수입이 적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쩌면 뭐 하시던 일에 비수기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어떤 형태로, 어, 어떤 사람과의 그런 금전을 나눠야 되는 상황? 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, 만약에 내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는데 뭐 예기치 못하게, 음, 예기치 못하게 뭐 만약에 부모님이 아프셔. 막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지만 뭐 그런 일이 있어요. 아니면 부모님한테 뭔가를 해드려야 돼. 그래서 뭐 형제끼리 돈을 나누던지. 그래서 아, 내가 이번 달에는 뭔가 뭐 그런 성과가 있어서 수입이 되게 많이 올라서 되게 기대했지만, 어, 그거에 대해서 좀 실망감이 함께 오는 그런 달일 가능성이 있고요. 어, 하고 싶은 거, 취미생활 뭐 이런 거 생길 수 있겠네요. 그런 거 생길 수 있겠고, 음, 금전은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어떤 회사에서 얼마를 준다 해서 스카우트 제의 받아서 가는데 막상 가니까 말이 틀려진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음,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시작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칠월 달엔 시작이 되거나 그거는 조금 오래전부터 생각해 왔던 일일 가능성이 있고요. 어, 일도 많으시네요. 이분들은 일도 많으시고, 그리고 직장에서나 아니면 인간관계에서는 그렇게 또 편하지는 않아요. 그런 게 혼자 있는 시간, 혼자 있는 시간을 갖고 싶어 해요. 혼자 있는 시간을 갖고 싶어 하고, 그리고 혼자 있는 게 더 좋아요. 지금은 주변 사람들한테 어떤 말을 듣거나, 어, 그래도 그게 마음에 와닿지 않고 어쩌면 그런 것들이 더 스트레스 요인만 될 수 있겠죠. 언쟁도 생길 수 있고요. 어, 여자분이시라면은, 여자분이시라면은 조금 제가 볼 때는 스타일로 봤을 때 여성스럽다기보다는 좀 보이시하던지 아니면 캐주얼하던지 뭐 그럴 수 있겠다. 그러면 기분 전환, 이게 운이 상승된다기보다는 기분 전환을 위해서 조금 예쁜 옷, 여성스러운 옷, 여성스러운 머리 이렇게 변화를 줘도 기분이 굉장히 많이 전환될 수 있겠다. 물론 그런 결심을 하는 데는 금방 변하지는 않으실 분 같지만 그렇게 해도 예쁘실 것 같아요. 음, 네, 그러실 것 같아요. 음, 외모 좀 되게 개성 있고 그 패션도 조금 개성 있는 그런 카드죠. 그리고 이분들은 미적 감각이 있어서, 음, 자기한테 원하는 그런 스타일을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감각을 조금 관심을 가져도 아마 크게 스타일이 되게 확 바뀌었구나 누가 느껴도 아마 그렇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분 전환 겸으로 조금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고, 음, 소통 이런 거 중요시 생각하시는데, 소통을 중요시 생각하시는데 칠월 달에는 조금 그런 소통 때문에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지네요. 음, 바쁘실 것 같고. 그러시니까, 어, 지금 그런 혼자만의 시간 가지시는 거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시점이 오기도 했고요. 음, 금전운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어디 옮기시려고 하면 그런 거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고 잘 꼼꼼히 계약서 참고 이렇게 체크하시면 그런 손실 정도는 그래도 최소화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음, 이성이 있으시다. 그러면은 이성 관계는, 음, 그래도 좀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조심하는 관계일 것 같아요. 칠월 달이신 분들은. 그리고 이성이 없다. 그러면 이성이 들어올까? 음, 새로운 이성은 그렇게 좋은 남자, 좋은 남자나 좋은 여자? 어쩌면 상대가 있는 상태에서 들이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? 그러니까 이거는, 어, 이 번 분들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안 만나는 게 좋겠네요. <laughs> 칠월 달에 들어오는 이성은 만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미지에 되게 타격이 클 거예요. 아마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니까 그런 것, 카드가 그렇게 나온 것 같네요. 네. 그러면 이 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할게요. 제가 준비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. 어, 참고하셔서 칠월 달에는 좋은 일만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